안녕하세요. 사람을 더 건강하게 인강한의원 최서우 원장입니다. 자궁 관련 질환을 치료하다 보면 관골, 즉 광대뼈 부위에 있던 기미가 점점 줄어들면서 사라지는 것을 봅니다. 환자분들은 밑에서부터 올라오는 기미라 정기적인 관리가 필요하다는 진단을 받았는데 기미가 사라져서 기분이 좋아요 라고 말씀하시곤 합니다. 그 말씀을 들으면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왜 자궁이 치료되면 기미가 사라지는지, 반대로 왜 자궁에 병증이 있으면 기미가 생기는지 그 원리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한의학에서는 우리 몸에 기혈이 흐르는 길을 경락이라는 개념으로 설명하였습니다. 십이경맥이 인체의 오장육부와 외형을 그물처럼 같이 엮어서 기혈을 주고받게 설계되었다고 보는 것입니다. 여성의 자궁에는 이러한 십이경락의 기혈이 모였다가 전신으로 흩어진다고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얼굴을 보겠습니다. 동의보감 면문에 보면 얼굴이 홀로 추위를 견디는 것은 사람의 머리에 모든 양기가 모이기 때문이다. 모든 음맥은 목에 이르러 돌아가지만 오직 모든 양맥은 위로 머리까지 올라가므로 추위를 견디는 법이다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자궁에는 십이경락이 모이고 그 중에서도 양맥은 다시 얼굴에서 모입니다. 인체의 양기는 자궁에서 한번 모이고 얼굴에서 다시 한번 모이는 것입니다. 이렇게 서로 연결된 상황에서 자궁에 병증이 생기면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을까요? 동의보감에서는 자궁에 병증이 생기는 대표적인 원인을 습담과 사열 등 불순물이 자궁 내에서 덩어리처럼 뭉치는 것으로 봅니다. 이러한 불순물이 자궁 내에 머물러 있다면 경락을 흐르는 양기는 자연히 탁해지게 됩니다. 이렇게 탁해진 양기가 경락을 통해 얼굴에 올라가게 되면 얼굴에서 높은 산이라고 볼 수 있는 관골 부위에 걸리게 되면서 기미가 생기게 됩니다. 불순물이 많이 함유된 좋지 않은 기름을 태우면 그을음이 많이 발생해서 천정벽지에 묻게 되는 현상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자궁의 병증을 진단할 때 기미의 상태를 많이 참고하게 됩니다. 관골 부위의 기미 외에도 뺨의 여드름이나 이마, 턱의 여드름, 입 주변의 여드름, 얼굴 전체가 얼룩덜룩하게 때가 낀 듯한 모양 등 얼굴의 상태는 몸속의 상황을 반영합니다. 그러므로 얼굴의 피부 질환은 병으로 보기보다는 밖으로 발현된 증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얼굴의 피부 질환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근본적으로 내부를 치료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오늘은 자궁의 병증으로 인해 관골 부위에 기미가 생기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계속 심해지는 기미가 고민이라면 몸의 내부부터 치료받으시길 권해드립니다. 자궁 치료 중에 기미가 호전되고 있는 분이라면 내 몸이 좋아지는 증거로 보고 안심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